윤호찌. 윤호찌. 자, 오늘의 도전 예능 문제적 남자입니다. 문제적 남자. 그 뭐 어려운 거 있나요? 지금 12시 15분입니다. 자, 이거 문제 하나 푸는데 뭐 2분 정도 걸리나요? 아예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. N이 뭐 뉴질랜드 이거 울란바토르 우간다. 아, 이운가? 우라질. 아, 이거 이렇게 보는 건가? 이렇게? 옆으로 이렇게? 이게 뒤집어서 보는 거 아닐까? 남호이. 호이 맞네. 호이네. 아, 뭐야, 놀부. 아, 미쳐버리겠네. 놀부. 호이. NW 이거. 아, 사람 꼴밖에 안 해. 이렇지? 제 공사 중이어서 너무 시끄러워서 문제가 안 풀리는 건가? 아니면은 이게 풍수지리적으로 여기가 지금 문제가 안 풀리는 질인가? 이게 지금? 북향인가? 얘가 지금? 왜 안 풀리는 거냐? 어? 왜 안 풀리는 거야? 얘기 좀 해봐. 얘기를 해보라고. 왜 안 풀리는지 얘기를 해보라고. <laughs> 왜 안 풀리는지 얘기를 한번 해볼까? 너 선생님은 너희들에게 퀴즈를 내고 싶어 한다. 너희들에게 퀴즈를 내볼까 해. 물론 선생님이 가르쳐줄 수도 있어. 하지만 너희들을 위해서라면 문제를 내지 않는 게 옳다고 판단을 했다. 그래서 너희들에게 문제를 낼 것이야. 그 문제는 바로 이거지! 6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이 문제를 해결한 학생이 없나? <laughs> 이거 참 실망인걸. 너희를 잘못 가르친 내가 잘못이 크다. 나를 때려라. 나를 때려. 어서, 어서 나를 때려. 까! 아이씨. 이거 뭐냐고, 이게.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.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. 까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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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꾸. 아씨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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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
하루 다 갔네. 포기.